예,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사일 경주포커스 뉴스 브리핑 시작을 합니다. 어, 오늘 시작이 많이 늦어버렸습니다. 현재 시각이 오후 일곱 시 사십 분인데요. 그 여섯 시 대에 그 매주 화요일은 엠비씨 라디오에 출연을 하고 하다 보니까 원고 정리도 늦어지고 해서 또 방송이 시작도 늦어지고 하면 또 유튜브 올리는 시간도 많이 늦어지겠네요. 독자 여러분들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올해 이 유튜브를 그 매일 뉴스 브리핑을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사실은 저녁 시간이 거의 없어져 버렸습니다. <laughs> 어, 오늘 지금 이 시각도 지금 뭐 여전히 저녁을 못 먹고 하고 있는데요. 빨리 해놓고 또 저녁도 먹고 그래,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예. 경주포커스 유튜브 뭐 뉴스 브리핑 또 인터넷신문 경주포커스 많이 사랑해달라는 이야기입니다. 다른 뜻이 아니고요. 예. 예, 오늘 톱뉴스는 그린플러그드 경주 이천십구 행사 오는 이십팔 일, 이십구 일 이틀 동안 경주 세계문화엑스포 공원 일대에서 개최된다고 합니다. 지오디, 장범준, 와이비, 십 센티미터, 잔나비, 피아 이렇게 세대를 아우르는 서른여섯 개 팀이 그 참여를 한다고 하는데요. 이 그린플러그드 경주는 서울에서 올해 십 회째 개최된 국내 대표 뮤직 페스티벌인데 이 그린플러그드 페스티벌의 첫 번째 우리 경주 행사가 지역형 페스티벌로 지난 이천십칠 년에 처음 개최가 되어서 현재까지 한 누적 관람객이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이 년 동안 한 삼만 오천 명을 동원하면서 경주시의 관광 콘텐츠를 활용한 볼거리 또 경주의 문화, 경제, 관광 부문의 실질적 부가가치 창출에도 크게 기여하는 이런 콘텐츠로 자리 잡고 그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올해에도 경주와 연계한 다양한 콘텐츠를 선보인다고 하는데요. 그 경주의 관광지를 방문객, 그 방문하는 관광객들에게 할인 혜택을 제공하기도 하고 또 경주월드와 연계하기도 해서 패키지 티켓도 판매하고 경주 지역 이러면서 경주 지역 관광지 방문 동기를 높였다는 것이 주최 측 설명입니다. 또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경주의 다양한 이 문화관광 콘텐츠도 소개를 하고 그래서 타 지역에 경주를 알리는 데도 큰 역할을 하고 있다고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. 예, 두 번째 소식 보시겠습니다. 예, 두 번째 소식 보시겠습니다. 이 뒤에 사진 나오시죠? 이 김, 이분이 김철년 그 경주시 체육회 현재 상임 부회장이신데요. 오늘 그 내년 경주시 체육회장 선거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. 그 경주시 체육 발전을 위해서 임기 내에 재정위원회를 구성을 하고 이를 통해서 체육기금도 확충을 하고 또 체육인들의 숙원이라고 하는 이 체육회관을 건립하겠다는 것을 그 주요 공약으로 제시했습니다. 지난 칠월 달에 경주시 체육회 상임부회장으로 부임을 했는데요. 아시다시피 그 당시에 신구집행부 간에 여러 뭐 법적 분쟁 또 알력이 많았는데 이 그 김철년 부회장이 앞장서서 이런 그 소를 취하시키기도 하고 또 경주시 체육회 발전 화합에 일조했다 이렇게도 밝히고 있습니다.
어, 김상임 부회장은 동국대학교 산업경영대학원, 또 대구대학교 사범대학교를 졸업했고요. 산업, 동국대학교 산업경영대학원 최고 경영자 과정도 수료했고, 체육회 상임부회장, 동국대학교 경주캠퍼스 장학위원장, 장학위원회 부위원장, 코롱스포츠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. 경주시 골프협회장, 또 산악연맹 자문위원, 배드민턴협회 자문위원을 역임하면서 체육 실무를 경험했다고 하고요. 또 이천십삼 년에는 경시장학회에 육천만 원을 기탁하기도 했고, 현재 또 무료급식소를 운영을 하면서 이른바 더불어 사는 경주에도 좀 만들기에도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. 아시다시피 지난 일월 달에 그 자치단체장의 체육회장 겸직을, 겸직 금지를 골자로 하는 체육진흥법 개정안이 시행이 되면서 경시체육회도 경시체육회뿐만 아니라 전국 시군구체육회까지 전부 다 내년 일월 십오일까지는 민간 체육회장을 선출해야 되는, 된다고 하는데요. 경시체육회는 그 정회원 종목단체 현재 마흔여섯 명, 또 읍면동 체육회장 현재 그래서 육십구 명의 대의원이 있는데 여기에다가 종목단체별로 한 명씩, 읍면동 체육회별로 두 명씩 이걸 추가해서 백육십일 명의 선거인단을 구성해서 아마 인구 이십만 이상 삼십만 미만은 백오십 인 이상의 그 선거인단을 구성해서 선출해야 되는 걸로 이렇게 체육회, 뭐야, 체육진흥법, 대한체육회가 이 그 회칙, 뭐야, 선거 관련 규정을 만들었는데요. 그래서 경주시에서는 이 백육십일 명의 선거인단을 구성해서 내년 일월 오일쯤에 그 경주시 체육회장을 선출한다는 계획입니다. 체육회장 임기는 사 년인데 민선 일기 체육회장 임기는 이천삼, 이천이십삼 년 정기총회 일정까지, 그러니까 삼 년 동안의 임기를 맡게 되겠네요. 세 번째 소식입니다. 한수원에서 키다리 프로젝트라고 해서 그 학업 예체능 분야의 재능은 있으나 성장 환경이 어려운 경주 지역 아동 및 청소년 열 명을 선정을 해서 매월 삼십만 원씩 그 장학금을 지급한다고 합니다. 이게 키다리 아저씨 프로젝트라고 하는데요. 여기에 필요한 돈은 한수원 임직원, 임직원들의 모금으로 이렇게 마련된다고 합니다. 한수원 임직원이 이 키다리 아저씨가 되어서 후원 대상 아동이 만 열여덟 살이 될 때까지 지속적으로 후원을 한다고 하는데요. 경주 지역 초등학교 사 학년에서 고등학교 일 학년까지의 아동 청소년을 선정을 하는데 최장 팔 년까지 경제적 또 정서적 후원을 하기 때문에 재능 있는 아동들의 성장 및 발전에 큰 보탬이 될 것으로 이렇게 한수원에서는 기대를 하고 또 실제로 또 그렇게 보이네요. 그리고 제사십칠 회 신라문화제 화랑과 원화 선발했다는 이야기도 있고요. 그리고 경주시에서는 대학생들의 다양한 그 창의적인 아이디어, 또 경주시와 지역 대학 발전을 위한 대학생 아이디어 공모전 이십오일부터 다음 달 이십사일까지 한다는 소식, 이런 등등의 소식은, 더 많은 소식은 우리 경주포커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구월 이십사일 전해드렸던 경주포커스 뉴스 브리핑 모두 마치겠습니다. 참고로 체육회장 그 아마 십일월 달쯤에 공고를 한다고 하는데요. 선거 그 규칙 뭐 이런 규약들이 나오고 또 본격적으로 후보가 등록을 하면 이 저희 사무실 한 번씩 모시고 또 체육회장에 선출하는 포부도 한번 들어보는 인터뷰도 별도로 한번 진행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. 이상으로 예, 구월 이십사일 경주포커스 뉴스 브리핑 모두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독자 여러분, 함께해 주신 모든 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